어허, 이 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뒤쪽에 보이는 삼성사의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SM5 노바 LPI 최고급형 등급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해당 차량 색상은 보다시피 검정 바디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삼성차들이 이제 가성비 좋다는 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지만 더군다나 LPG 연료 사용하는 LPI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등급이 최고급형 등급이라 포함된 옵션, 그래도 실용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봐주시면 되겠고요. 얘가 그래도 신차 출고가 당시에는 2200이 조금 안 되던 금액으로 출고되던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8년식에 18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인데 얘가 가성비가 좋고 이제 연료값이 싸다 보니까 주행을 평균 적정 주행인 2만 킬로를 좀 넘어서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이라 오늘 정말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 한번 할 수 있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성능 기록부상으로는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 하나 참고하셔야 될 건 아쉽게도 용도 변경, 신차 장기 렌트 이력이 있고 1인 신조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차량 대금만 870만원, 800만원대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차량 외관과 실내 꼼꼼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SM5는 노바 때 단종이 됐고요. 요 다음에 이제 SM6 라인업이 이제 출시가 계속 되어오던 SM5의 마지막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전면부 라이트 모습 백화현상 깨짐 까짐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순정 제논 헤드램프 포함하고 있고, 전면부 모습은 SM6 약간 하이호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전면부는 그릴 부분은 이제 그 구형 SM5보다는 충분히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저기 본네트 부분도 그렇고 지금 검정 바디인데도 불구하고 크게 특이사항 없이 잘 빠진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측면부로 넘어올 건데, 측면부 보시게 되면 문콕 기스 스크래치 단차 전혀 없이 휠도 그냥 짜잘짜잘한 주차 기스 이외에는 크랙이 가거나 깨진 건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후면부에는 왼쪽으로 SM5, 우측으로는 PE 차량의 레터링 포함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밑으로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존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확실히 중형 세단답게 굉장히 깊은 공간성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저쪽으로 스키스루까지 빠져 있고, 이제 여기 가스통이 여기 트렁크 반 정도를 차지해서 아, 트렁크 공간성 많이 좁겠구나 생각하셨겠지만 이제 얘는 나름 SM5의 마지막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가스통이 이렇게 도넛 형태로 트렁크 플로어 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트렁크를 일반 가솔린 차량처럼 다 활용을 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차량 마지막 바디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뭐 주차 기스, 저기 휠 기스도 거의 없는, 뒤에 휠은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바디 부분에도 문콕, 기스, 스크래치, 아쉽게도 문콕 꼴방 한 대 맞은 거는 조그맣게 하나 보이고 있고, 그거 이외에는 특이사항 없습니다. 깨끗하네요. 사이드미러 끝부분도 깨끗하게 빠져 있고, 외관상으로 블랙 바디인데 불구하고 굉장히 관리가 잘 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얘가 그 연애 지금 18년식이라 3년 정도 지났는데 연애 한 3만 킬로 조금 넘게 타다가 들어온 차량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장거리 주행을 했던 차량임에 거의 99% 확률이라고 보여지는 차량이고요. 근데 이렇게 장거리 뛰었던 차량들이 오히려 시내발이 하는 차량들보다 컨디션은 훨씬 더 좋다, 그렇게 말씀드려보면서 실내 들어가서 옵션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전동 접이식 조절식 사이드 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윈도우는 여기 운전석하고 조수석은 원터치로 오픈 개폐 가능한 파워 윈도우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얘가 LPG 차량이라 옵션이 그렇게 풍부하진 않아서 이제 전동 시트는 빠져 있고, 열선 시트까지는 여기 1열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까지는 다 장착이 되어 있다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고, 요 뒤쪽으로 오토 라이트와 리어 안개등 포함하고 있고요. 우측으로 오토 레인 센서 포함된 와이퍼 장착돼 있고, 그 삼성사는 신기하게도 핸들 리모컨을 이렇게 핸들 뒤쪽에 만들어놔요. 그래서 운전하면서 이렇게 해서 볼륨 조절하고 할 수 있게 블루투스까지 호환이 되는 조이스틱 같은 거 하나 들어갑니다. 핸들 뒤쪽으로 순정 스마트키 버튼 시동 포함하고 있고요. 이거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스마트키 두 개, 요거 두 개가 하나당 제가 실제로 맞춰봤거든요. 분실한 적이 있어갖고. 근데 이거 보통 국산차는 스마트키 하나당 돈 10만원 밖에 안 해요. 그 이모빌라이저 맞추는 것까지. 얘 정확히 22만 8천원 들어가요. 그러니까 키 하나당 20만 원이 넘어. 왜 그런지 모르니까 삼성차들이 부품값이 조금 더 나간다는 거는 기정사실이라고 제가 그때 체감을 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오면 앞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고요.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아틀란 사제 내비게이션이 일체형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고, 후진 기어 넣게 되면 어우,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준수합니다. 깨끗해서 식별 다 가능하게 보존이 되어 있고, 밑으로 보시면 블루투스까지 호환이 되고 CD 플레이어랑 미디어 오디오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 양쪽으로, 그리고 AUX 단자 USB 포트 이쪽으로 빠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full auto dual 공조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재떨이 시거째. 그래서 옵션은 1열 부분 요 정도 보시면 딱 맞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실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토탈 10만 2299km, 아직 10만 킬로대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이 차는 장거리를 뛰었을 확률이 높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연에 3만 킬로 조금 더 탔다 그렇게 보시는 게 정확한 키로수일 것 같고요. 앞서서 언급드린 거지만 장거리 뛰던 고속도로 달리던 차량들이 오히려 이제 정속 주행하고 더 차량의 컨디션이 좋게 주행을 할 수 있는 데가 바로 고속도로라서 차량 지금 엔진 부조 현상이나 미션 변속 충격 이런 거 크게 없습니다. 정말 키로수만 빼놓고 보면 차량 컨디션 진짜 짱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성비 좋을 것 같아서 준비 한번 해봤으니까 2열 넘어가서 공간성 시트 상태만 한번 잠깐 보여드리고 바로 넘어갈게요. 네, SM5 뒷자리 탑승 한번 해봤고, 보다시피 공간성은 전혀 좁지 않은 공간 나와 있고요. 생각보다 루프 머리 공간이 꽤 커요. 이 정도 나와 있고 이렇게 조금 위로 싹 올라가 있는 느낌이라 전혀 답답한 그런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무릎 공간도 주먹 2개 이상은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성 나와 있고, 뒤에 시트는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찢어지고 터지고 째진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조금 아쉬워요. 확실히 LPG 차량이라 뒤에는 포커스를 많이 안 맞추는 것도 안 맞추는 거지만 LPG라서 전체적으로 옵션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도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 블루투스 이런 기본적인 프로토 듀얼 공조기까지는 다 들어가 있는데, 2열은 송풍구 1존, 컵홀더 2개, 코일 매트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뒤에는 진짜 많이 사용 안 하신 것 같아서 깨끗하게 중고차지만 신차 느낌의 중고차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 내연기관 중에 제일 정숙하다는 LPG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SM5 노바 LPI 차량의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해당 차량 품고 있는 엔진은 2000cc LPG 연료 사용하는 4기통 엔진이 올라가 있고요. 현재 손으로 느껴지는 엔진 부조는 없고요. 엔진 진동 또한 정말 잔잔한 진동 밖에는 안 느껴집니다. 엔진 소음 들려드리면 열었을 때 이 정도의 소음, 닫았을 때 이 정도 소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굉장히 정숙하네요. 마지막 총평하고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저랑 같이 리뷰해본 차량 SM5의 마지막 모델 SM5 노바 차량 같이 살펴봤고요. 해당 차량 연료는 가솔린이 아닌 LPG 연료 사용하는 차량이에요. 등급은 최고급형 등급이라 신차 출고가 당시 2,200만 원이 좀 안 하던 금액으로 출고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교환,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참고사항으로는 신차 장기 렌트 이력이 포함이 되지만 1인 신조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거듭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870만 원에 800만 원대로 준비한 차량이고요. 진짜 주행거리 나 크게 무관하다, 차 상태만 괜찮으면 좋다 하시는 분들 바로 전화주세요. 차 상태 제가 보장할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 문의사항이나 구매 문의, 비대면 탁송거래나 전액 할부 구매는 아래 나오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가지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 업무까지 같이 봐드리고 있어서 차량 관련된 모든 문의는 저 유부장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SM5 노바 LPI 차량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